다이어트할때 재구매하는 쿠팡 추천템 통다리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닭형 직화 안동찜닭 통다리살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총 12개가 들어있는 냉동 상품이에요. 유통기한은 2025년 4월 10일까지이니 안심하고 저장해두셔도 돼요. 전자레인지를 이용해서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서 식단 관리에도 편리하답니다. 그리고 해썹 인증을 받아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을 구매한 고객들은 닭다리살의 쫄깃한 식감과 안동찜 닭의 매콤한 소스 맛을 칭찬하고 계셔요. 다이어트나 식단 관리 중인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이니까 한 번쯤 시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이어트나 식단 관리에 도움이 되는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닭형 직화 왕갈비맛 통다리살 10개 세트인데 한 세트에 10개가 들어있어요. 각각의 다리살은 120g으로 제공되며 대체로 닭가슴살로 사용할 수 있어 다이어트나 식단 관리에 좋은 대안이 될 거예요. 이 제품은 식단 다이어트나 닭고기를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릴게요. 상세한 내용은 상품 상세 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신선한 재료로 만들어져 있어서 맛과 영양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로켓프레시 직화 스리라차 통다리살 맛다시 에디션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냉동 상태로 보관이 가능하고 전자레인지를 이용해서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답니다. 매콤한 맛다시 소스가 양념된 닭다리살은 바베큐 치킨을 먹는 느낌을 준답니다. 또한 흰쌀밥과도 잘 어울리는데 운동 후 단백질 보충으로도 좋을 거예요. 하지만 매운 음식을 잘 못 먹는 분들은 조금 조심해야 할 수도 있어요. 이 제품은 다이어트 중이신 분들에게도 추천해드리는 상품이니까 한 번쯤 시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신선도도 좋고 맛도 만족스러운 로켓프레시 직화 스리라차 통다리살 맛다시 에디션 한번 구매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